선발.
와.
아!
나이스.
이게 안 맞았나?
괜찮아.
안 맞았어. 아, 형 좋았어.
조금만 더 사이드.
그리고 사이가 좀 나와줘. 괜찮아. 좋아.
내려.
됐다. 아!
2대2야 2대2 2대2.
아, 까비 까비.
선우!
그래서 선우가 이제
형, 안 돼. 짧아, 짧아. 1대1이야, 1대1.
아우!
안 돼, 안 돼, 뺏기면 안 돼.
이거 오랜만에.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올 거야, 올 거야. 오케이. 좀 됐잖아. 오케이, 올라가.
아!
아유. 형 잘해. 형 바꿔요. 뒤로 돌고. 아, 죄송, 죄송, 죄송.
아! 나이스!
내가 못 잡았어.
앞에.
죄송, 죄송.
오케이.
공격 다 하고 먹힌 거야. 우리 잘했어.
형 앉아세요, 앉으세요. 형 아까 누가 누구 들고 왔지?
아니 22분.
아, 앉아세요. 제가
진짜 정이 이거야.
잠깐만 한 1분만. 자, 그래서
아 근데 진짜 장난 아니다 이거.
그러니까 너는 진짜 빡센 거야.
아.
아니 형 이게 하필이면 고방도일 때. 형 우리 첫 이런 날 전혀 갖고 막.
아이고.
와!
와, 까비.
아직 안 났어요. 수비, 수비. 왜 오른쪽 아래 한 명 있어. 오른쪽 아래. 나이스. 자, 가운데 좀 폈다. 오른쪽 아래.
아유. 아, 다시.
나 나간 거 아니야?
아니, 우선 멈춰, 저기 여기서 멈춰졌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뒤에.
좁다, 좁다, 좁다.
오케이. 해도 돼.
약간만 내려와줘, 약간만 내려와줘.
바로! 아우, 씨. 연속 힘들지. 한 명, 한 명, 한 명. 여기 나 있다, 뒤에.
에이, 안 되면 뒤. 나이스.
아이고. 거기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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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만. 거기만. 오케이.
와.
와. 잘 쳤다, 잘 쳤다.
와, 진짜 가마차기 진짜 잘하고 진짜.
내 그거 내가.
세 개. 아, 이번에 조금 길었어.
그러면 지는 게 사람 놓쳐서 이 사이가 놓치면 그냥 골 먹는 거잖아.
30초 더. 이게 6대6보다 더 빡세죠.
아니 지금 저걸 보면 지금 땀이 범벅이야.
형, 우리 괜히 좁아질 필요 없어.
지금 보면.
올라가줘. 그리고 형 올라와줘.
아, 오케이.
형이 올라가줘야지 안 좁아져. 우리 넓게 넓게 쓰자.
내가 내리는 게 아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내리는 게 아니구나.
형이 내리면 또 좁아지니까. 그리고 그 사이가 있어.
그렇게. 오케이.
그럼 이렇게 또 한번 주면 돼. 그리고 또 하다가 사이가 내가 조금 힘든다.
사용 우리 주고받아. 우리 주고받아. 바깥발로 형, 바깥발로. 저기 있으면 끊겨. 그렇지. 살짝 한 걸음만 나와도 열렸잖아.
가운데!
선우 열렸잖아.
아니야.
이게 내가 슛각이 안 나와 여기. 벽치기.
찔러서 하지 말고.
앞에서 한번 더 하고.
형 사람 봐줘 사람.
됐다. 같이 갈게. 자, 이게 불러줄게.
형 뒤에 봐봐 뒤에 봐봐. 형 아니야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앞에 최전방이 올라갔어.
올라가.
아니 계속 설명해 여기서.
계속 와, 계속 와. 우리 했던 했잖아.
아니 내가 사연승하고 이게 X자인데 이게 되는 5, 4, 2.
열다. 탁탁탁. 때리면 돼. 못 때리면 돼. 선우야 많이 안 움직여도 돼. 그냥 뒤에 그냥 서만 줘. 서만 줘. 뒤쪽으로 끌어만 줘. 열리면
아 왜?
그렇지.
그렇지.
뒤에 뒤에.
계속 끌어들여.
됐다. 됐다.
오케이.
아, 야, 수비, 수비, 수비.
이거는 4연승 아니야?
오른쪽, 오른쪽.
아 이게
한 번 더, 한 번 더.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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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오케이. 둘이 해봐, 이제 둘이 해봐. 둘이 하면 돼.
뒤에 봐야 돼.
너나 비켜. 골 때렸다. 골 때렸어.
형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자!
아 나이스.
아니 여기 4연승 아니야?
아!
와.
아, 뒤에서 숨소리도 안 들렸어.
나이스.
저희 지금 스텔스 모드였어.
아니, 숨을 안 쉬고 뛰나 봐.
아 진영이 먹었다.
아니, 숨소리가 안 들렸어, 갑자기.
저게 바로 무호흡 유산소.
아.
아니 아까 너 골키퍼 봤잖아.
한 경기 마지막 한 발 남았다. 5경기 연속이 목표였으니까.
기영이 골키퍼.
아 이거
야, 4연승이야. 최다승이야 지금. 최다 타이틀 갖고 있어 우리가.
최다 타이틀.
아
과연 깨질 것인가 이루어질 것인가.
어렵다. 어려워.
와.
마의 4연승. 중국의 한 점과 3연승의 한 점을 킥 넘어.
인정, 인정.
오케이. 나 잡아. 아야야야. 아니 그
제가 가져갈게 제가 가져갈게.
발 준비가 안 되지, 발을.
그래.
그렇지.
앉아. 오케이.
아이고.
와, 위험했다, 위험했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오케이, 오케이.
아!
빨리 뒤.
안 돼!
안 돼!
가자!
오연승!
아무도 못겠다.
5연승, 5연승. 야, 씨.
나이스.
최다승, 최다승. 더 이상 여한이 없다.
내 얼굴 보니까 땀이 범벅이네.
나이스, 나이스.
압박이 좋다, 압박이 좋아.
이왕 한 김에 끝까지 가보자. 14분 남았는데.
중거리 할게. 나 뒤에 때려볼게 한번. 형, 나 올라가 봐. 나 뒤에 한번 때려볼게.
아, 이게 유리구나.
야, 우리 V로 하자, V. 내려오지 말고.
올라가, 올라와, 올라와.
사이드로, 사이드로. 아, 나 한번 때려볼게, 뒤에서.
여기 이길 법은 이제 체력밖에 없어. 많이 뛰어야 돼.
우리 지금 14판 남았어.
V로 하자, 이번 거 V. 올라가, 올라가. 사이드 그냥 바꿔. 열면 뺄게.
형이랑 나랑 좌우로 스위칭, 스위칭.
사이드 바뀌어.
이쪽, 이쪽.
하나, 열면 뺄게. 올라가.
아, 까비. 좀만 틀어졌으면.
점막에 들어갈 뻔했네.
다른 의미로 좀 위험한 것 같아.
안 때릴게, 안 때릴게.
지금 작전 안 먹히는 것 같은데.
아까 구독 딱 보였는데. 내 발 실력이.
차이가.
내 발 실력이.
돌아.
한 시간 반 만에 빡세다.
가자, 가자.
내가.
아, 이거.
아야!
가자. 아이고, 형이야.
아! 슈트네, 슈트.
나이스, 나이스. 형 지금 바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라.
야.
야, 오픈이야, 거기 오픈이야.
지금.
나이스.
형.
아, 이 사람 진짜 괜찮았어. 아이고, 저기. 이거 하면 어쩔 수 없어. 지금 안 때리면 안 들어가는 거야. 때려, 때려.
아우.
아, 세다, 아, 세다. 좀 내가.
아!
올라가. 오케이, 나 내려갈게.
아, 너무 잘했는데?
때려, 올라가, 때려. 오늘 0점 제일 좋은 거야. 다시 거야, 다시 거야.
마이.
나도 갈게, 나도. 그거지.
아, 수비가 너무 좋아.
1대1이야, 1대1이야.
오!
야, 야, 내가 쏜다.
오!
아, 쏘리.
와. 야!
아, 잘한다.
6연승, 6연승.
아니, 여기가 잘하네.
해자.
아니, 그 틈을 요리해. 내가 이렇게 쉬어.
뭐야, 우리 뒤에서 완전 수비가 좋네.
아무도 없겠다 이제.
수비가 좋아, 수비.
야, 수비가 너무 좋다.
야, 대박.
나가고 싶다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나오고 싶대.
이번에 우리가 좀 많이 했으니까 아빠는. 자, 다시 백, 백.
아.
오케이.
끝까지, 끝까지.
아!
못 보여. 오케이. 이주지.
10분 남았어, 10분.
10분. 10분은 우리가
내려, 내려. 거기 갈 수가 없어. 오케이.
해야 돼, 해야 돼. 뺏기면 안 돼. 마무리해, 마무리해야 돼.
야!
야!
못 넣었어.
끝까지 할게.
못 떨어졌다, 못 떨어졌어.
됐다, 됐다, 됐다. 3대1, 3대2.
오케이. 오!
이번 연습을 위해.
뛰어옵니다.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뭐야?
마무리!
아! 터치가 안 좋아.
한 명, 한 명.
여기, 여기. 튀, 튀.
디디디디디디디.
아웃.
연결하게, 연결하게, 연결하게.
해야 돼, 해야 돼.
아, 이거 빨리 들어가.
나이스, 나이스. 뒤에 있을 때 때려.
아까 연습, 아까 연습. 뭐해, 뭐해. 주고, 주고, 주고. 왜? 아! 됐다! 3대1.
못 들어갔습니다.
많이 쳤어, 많이 쳤어.
아.
고생했어요. 한 7연승 하셨나?
아니, 6연승. 많이 했어, 많이 했어. 쉬어야 돼, 이제 좀. 아, 진짜.
야, 10분도 안 남았어 이제. 우리 저기야?
아니, 오늘 체감상 2시간 뛴 것 같아, 지금.
여기는 1시간 반인 이유가 있네.
2시간은 죽을 줄.
네.
올라옵시다, 올라옵시다.
우리는 못 말랐다. 7연승이 못 말랐다.
가볍게 하자고, 가볍게. 가볍게.
어이!
아, 이거 좀.
아니, 아니, 아니. 좋아, 좋아.
뭐야?
골대, 골대, 골대.
뭐야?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골대 맞았다고, 골대 맞았다고.
오케이, 오케이.
플레이 플레이.
가볍게 하자고, 가볍게.
영영, 영영. 네.
이겨내야 돼.
이겨내야 돼, 이겨내야 돼, 이겨내야 돼.
선영 이겨내야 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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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선영 이겨내야 돼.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2연승.
왜?
우리 하래. 많이 해. 아, 우리 하래?
여기 너무 힘들대요.
야, 한 판을 버릴 정도로.
그래 좋아. 허리 펴, 허리 펴, 허리 펴.
그래.
6분 남았어, 6분.
가자.
6분 남았다고? 어, 6분. 3분이야.
이거 받아, 이거 받아.
어. 57분 남았어. 알았어.
아니, 나가자. 뒤에, 뒤에, 여기 뒤에. 사람 있잖아.
나왔어, 줘야 돼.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수비 좋다, 수비 좋다. 그렇지, 그렇지.
내렸잖아.
그렇지.
까비.
뒤에 간다. 뒤에 뺀다, 뒤에 뺀다. 뭐야? 비켜, 비켜, 비켜.
오케이.
어, 괜찮아. 안 돼, 가져가.
어?
오.
아, 씨. 나이스. 못 뛰어, 못 뛰어?
들어오세요. 하래, 이게 하래. 이게 하래.
이거 빼야 돼.
다 저기 뒤지셨어.
지금 화장실 갔어요.
오케이, 오케이. 7연승 했으면 뭐.
네,
아니야.
시간만 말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몇 분까지?
7분까지.
지금 54분.
54분이니까 3분만 더, 3분만 더.
57분까지.
위에 사람 있어 지금.
그렇지.
어, 야, 패스 좋았다.
아, 씨, 안 떴다.
들어가, 들어가.
네가 와, 네가 와.
안 돌아가.
와이!
바로 와야 돼 이거.
오케이.
이거는 나와서 받아줘야 돼.
좋아. 지금 좀 밀어봐.
55분.
1분에 한 번씩, 1분에 한 번씩.
가운데 티로 막았다 사이드.
지금 마지막 때 조금만 뛰어올게. 아니야, 2분이야. 집에 가셔. 니가 나이스. 집에 가시. 해야 돼.
아, 발이 안 꺾이네.
아, 1분 뛰어서 집에서 못 쉴 것 같아.
올려줄게.
나 안 돼. 영광이야. 영광 튀어 나온다. 나 비비 하면서 때려도 돼.
오케이.
형. 아니, 내 생각에 나한테 딱 주고. 우리 주고받아. 주고받아. 자. 바깥발로, 형 바깥발로.
그렇지, 그렇지.
안 돼. 개인기 안 돼. 아!
아! 아, 내가 아까도 이렇게 해서 먹혔는데.
야, 15분.
성수 리턴 주면 돼. 성수 리턴 주면 돼.
아니, 저기.
그러니까 성수가 나가줘야 돼. 주고 가 없으면 나가줘야 돼.
1분 남았습니다.
템포 올려보자. 템포 올려보자. 아, 못 갔다. 씨.
와우!
야, 이게 이렇게 꺾일 줄이야.
아, 이거 내가 못 갔다. 내가 못 갔다.
그래.
Good, good. 저렇게 꺾였어야지.
올라가, 성수. 56분. 56분. 한 번 더, 한 번 더.
라스트, 라스트.
올라가. 주고받자. 주고받자. 이거 노스톱으로, 노스톱으로. 안 끊기게. 흐름 안 끊기게. 됐다. 떠줘.
와! 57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우.
우리가 제일 못 이긴 것 같은데.
아니, 우리 많이 이겼어.
아니다, 제일 못 이긴 거 맞다.
너무
오늘만.
와, 우리 최다에서
쟤도 돌아.